가평 아침고요 수목원 가는 길에 가평 표고 농장에서 어, 표고도 기르고 장도 만들어 파는 곳에 견학하러 왔어요. 자, 표고 농장에서 표고를 길러서 그 표고를 가지고 어, 장을 만들어서 청국장을 끓여 보았습니다.
여기다가 제가 먼저 호박을 좀 넣을 거예요. 이렇게 다 넣을게요. 다 넣고 그 다음에는 이 파는 나-, 이런 건 나중에 넣고 저희 청국장, 이게 표고 청국장인데요. 제가 이거 직접 띄운 거라서 요거 일단 넣을 거예요. 이렇게 넣고 이제 끓으면 그 다음에는 표고 넣을 거예요. 저기 표고 청국장이긴 한데 이렇게 뜨기는 해요. 청국장만 끓여도. 하지만 저희는 표고를 하고 있으니까 일단 표고, 표고 넣고 그 다음에 제가 준비한 건 요거 이제 잠깐 냉이 조금 했고요. 밑에는 달래예요. 계속 먹으니까 괜찮더라고요. 이거 제가 직접 해서 조금 넣을 거예요. 달래하고 냉이. 이게 이제 잠시만 이거 이제 끓을 때까지 살짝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다 끓으면 이제 두부랑 파랑 준비한 마늘 요거 넣을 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간이 안 맞으면 저희가 우리 저희 이게 집된장이거든요.
간장.
집간장.
집간장.
어, 집간, 아, 집간장. 여기 집간장인데 싱거우면 얘를 좀 넣거나 아니면 저기 된장을 조금 넣을 거예요. 그럼 더 맛이 더 좋아져요.
맞아. 된장을 그냥 섞어서 우리는
네, 된장을 좀 떠온 거니까 간이 좀 싱거우면 요거.
나도 언니는 작년. 아, 맛있는 냄새 나네.
우와, 맛있겠다. 한국의 음식에는 빠져서는 안 되는 청국장 찌개 최고예요.
네, 제가 청국장 이렇게
우와, 맛있겠다. 영양덩어리.
다 넣은 거.
두부랑 파 조금만 넣을게요. 너무 많다. 마늘 들어갑니다. 이렇게. 아, 된장 넣어도 괜찮아요.
네.
된장 넣는 맛있더라.
된장을 좀 넣습니다. 네, 된장을 좀 넣겠습니다.
식당.
청국장을 끓여서 즉석에서 밥 한 숟가락 넣고 아, 비벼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저녁에 식구들과 청국장을 끓여 드리려고 청국장을 하나 사왔습니다. 쥔장의 된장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채우는 게 아니고 가위로만 채우면 돼요?
가위로만 채우는 거예요. 네.
음.
가운데다는 안 채워요.
음.
어, 난 다 채우는 줄 알았어.
그러지.
아, 다 안 채워요.
우리 집에서 다 채웠는데.
아니, 안 채워요.
아니요. 음.
이걸 안 깔고 소금을 이렇게 채웠다. 짜, 짜서라도 못 먹어요.
짜서 먹어.
아니, 그러니까
맞아,
<laughs>
까는데, 이 다 채워야 되는 줄
맞아, 맞아.
아니, 다, 다 안 채우고.
알고.
어, 비닐
음.
노하우 다 공개되네, 오늘.
깔고.
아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운데만 딱 비켜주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음. 왜? 사진 좀 사장 대표님 사장
이렇게 보라고 이걸 안 걷고
여기 좀 보세요.
아니 여기 얼굴 아니 아니 아니.
아니요, 얼굴은 안.
이거 잠깐만.
이제 이거를 제가 걷을 거예요.
네.
뭐야? 된장하고 고추장인가?
네, 된장 고추장입니다. 이거를 걷어서 제가 보고 된장을 보세요. 이거 안 봐도 될까요? 안, 안, 안 봐도 될까요?
어우, 뭘 뺀질뺀질해.
이게 너무 잘 된 거예요, 지금.
몇 년 산이에요?
몇 년 된 거예요?
이게 사 년이에요.
사 년.
그러니까 색깔이 벌써 오래된 것 같아.
오,
너무 오래됐죠? 너무 잘 됐죠?
음.
사 년.
제가 네.
그러면,
걷고 거, 겉에 거니까 이제 안에서 뜰 거예요.
아, 이거 색깔 나온다.
사 년 된 장항아리에서 지금 장,
나온다, 나온다.
된장을 뜨고 있어요.
된장을 뜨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 어우, 색이 노랗다.
와, 이쁘다.
네.
여기에 표고를 넣은 거죠?
표고가 들어간 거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아마 표고가 살짝살짝 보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게 사 년 된 저희 표고 된장입니다.
아, 아.
맛있겠다.
네, 맛을 보세요.
맛을 봐도 될까요?
바로 뜬 거니까 맛을 보셔도 돼요. 이렇게 꽂고.
딱 먹는 거 이렇게 얼마나 먹었다 그러면 나와.
어, 그걸로 만들어야 돼.
응, 그래야 맛있어.
응. 이렇게 올려, 물이 안 타고 들어가게 이렇게 올려줘요.
아,
여기 젖으면 물이 타고 들어가, 이렇게.
음,
이게 나와, 비 오면 젖으면 타고 들어간다고.
음, 아.
그래서 이렇게 올려줘요. 아까 하나 더, 한 번 더 먹으시면.
근데 그 보재기를 까만색으로 한 이유가 있나요?
까만색으로 한 이유는 여기에 벌레들이 뚜껑을 덮어도 계속 들어가려고 막 올라와.
뚜껑 덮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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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도 나고 다 그래.
어,
그러면은 하얀 걸로 하면 벌레가 올라왔던 흔적이라든지 벌레가 알 까는 걸로 볼 수가 없어.
네.
까만 걸로 하면 다 표가 나서 죽어도 여기 남아있어.
음,
그러면 다시 한 번씩은 털어주고 빨아주면 되는데, 그래서 하얀 게 뭐 올라왔을 때 보이게끔 뭐가 올라오면.
음,
그래서 그 옛날에는 하얀 걸로 했는데 지금 하얀 걸로 안 해요.
음,
아, 까만 걸로.
음, 바꾸셔야 돼?
근데 까만 걸로 하면 뭐가 올라와서 왔다 갔다 해도 나중에 걷어보면 다 보여요. 흔적을 찾을 수가 있지.
음.
그래서 이걸로 까만 걸로 해요.
네.
이 항아리는 <laughs> 울산에서 가져온 거, 사온 거.
울산?
울산에서 명인이 한 건데 제가 공수해왔습니다.
음.
오늘은 청국장 끓여서 식구들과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